안녕하세요, 유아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똑똑똑 노크합니다. 그런데 전도사님보다 우리 친구들을 더 많이 기다리고 더 많이 보고 싶어하는 분이 계시대요. 우리 친구들 유아유치부 예배에 나오지 않겠니? 여러분들의 마음에 똑똑똑 노크하는 분이 계시대요. 전도사님이 준비한 영상 속에서 그분이 누구인지 우리 한번 맞춰보도록 할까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똑똑똑 노크합니다. 주일 오전 11시 유아 유치부 예배에서 만나요. 안녕!
내가 너를 위해 이 세상을 만들었단다. 이제 나와 영원히 함께 해주겠니?
네, 주님.
사랑한단다.
하나님처럼, 하나님처럼, 하나님처럼 될 거야!
안 돼!
어, 준아!
주님! 주님! 주님!
안녕? 안에 들어가도 될까? 어?
난 돌아갈 거야!
안녕? 안에 들어가도.
주님, 제가 갈게요. 고고! 이번엔 반드시 주님께 갈게요. 이제 간다. 어? 오, 안 돼! 주님, 어떻게 하죠? 어? 아저씨, 도대체 누구신데?
나와 함께 해주겠니?
나와 함께? 저한테 할 얘기 있으세요?
그건 아주 많지.
하하하하.
네, 뭐 그래요.
그래, 정말 보고 싶었단다.
근데 저를 아세요?
물론 그래서 매일 찾아왔었는데.
아, 제가 요새 좀 바빠서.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근데 왜 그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너에게 할 이야기가 있단다. 아주 놀라운 이야기지. 아니, 아주 기쁜 소식이란다.
기쁜 소식?
그래, 그건 말이야. 아주 오래전 이야기부터 해야겠구나. 아주 맨 처음에 말이야.
맨 처음에요?